안녕하십니까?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직업능력심사평가원 훈련성과평가센터입니다. HRD Net 행정지원 시스템에서 평가 결과관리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설명회 자료집 69페이지부터 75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등록 방법, 다음으로 한 번에 엑셀 또는 한셀을 이용하여 일괄적으로 등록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능력 단위를 통합하여 평가한 경우에는 통합된 결과로 관리할 수 있는데 이 방법은 마지막 부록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접속하실 경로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HRD Net 행정지원 시스템에 접속하여 로그인한 후 상단의 메뉴 중 통합심사 과정을 클릭합니다. 좌측 세부 메뉴 중 평가관리를 클릭, 하단 메뉴인 평가등록 메뉴를 선택하여 평가 결과 관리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평가등록 메뉴에서 상단의 검색 조건인 훈련과정 ID, 주훈련 대상, NCS 코드, 훈련 상태, 훈련기간 등으로 평가 결과 입력 과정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시 회차, 훈련 시작일, 종료일, 실시 인원 회차 정보를 확인하고 결과보고 확인란에 조회 또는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과보고 확인은 입력값이 없는 경우 등록으로 표기되며 입력값이 있는 경우 조회로 표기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평가 결과 입력과 제출은 훈련 종료 후 30일 이내에만 가능하며 기간이 지나면 평가 결과 입력이 불가합니다. 또한 훈련 종료 후 30일까지 입력이 가능하지만 훈련 이수자 평가를 받는 과정의 경우는 이수자 평가 전일까지 시행된 평가 결과가 모두 입력되어 있어야 하므로 미입력하여 불이익이 없도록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과정을 찾아 등록 또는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종합평가서 목록이 확인됩니다. 평가 결과 입력이 필요한 능력 단위는 평가 결과 항목 작성을 클릭합니다. 종합평가서 세부 등록 화면입니다. 반드시 입력해야 하는 항목은 1. 평가 방법, 2. 평가자, 3. 훈련생별 평가일자 획득 여부, 평가 점수, 평가 의견, 재평가 여부가 있습니다. 4. 비고란에는 기타 입력이 필요한 사항을 작성하면 됩니다. 5. 화면 상단 오른쪽에는 초기화, 엑셀 업로드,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평가 방법이 혼합형인 경우에는 비고에 상세한 내용을 적어주세요. 이번에는 보다 편리한 엑셀 업로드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종합평가서 세부 등록창에서 오른쪽 상단의 엑셀 업로드를 클릭. 엑셀 업로드를 클릭하면 종합평가서 엑셀 업로드 팝업이 생성됩니다.
종합평가서 엑셀 업로드 팝업 화면입니다. 작성 전 팝업 상단에 기재된 안내 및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형식에 따르지 않을 경우 입력된 값이 등록되지 않습니다. 먼저 1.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엑셀 또는 한셀 중 원하는 형식의 양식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2. 평가 정보를 모두 입력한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3. 업로드된 내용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최종 등록합니다. 종합평가서 엑셀 다운로드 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1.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엑셀과 한셀 중 원하는 형식의 작성 양식을 다운로드합니다. 2. 생성된 파일은 파일 상단 파일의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기능을 활용하여 저장 경로를 설정한 뒤 저장합니다. 반드시 저장 경로를 확인하여 이후 업로드 시 파일을 찾기 쉽도록 합니다. 저장된 양식의 평가 정보는 입력 형식에 맞춰 작성합니다. 1. 평가 일자를 입력합니다. 화면에서 제시된 형태와 동일하게 평가년도 4자리, 평가월 2자리, 평가일 2자리 숫자로 입력합니다. 2. 재평가를 시행한 경우 평가일자는 재평가 일자로 작성합니다. 평가 일자를 작성한 후 해당 능력 단위 획득 여부와 평가 점수를 입력합니다. 1. 훈련생의 획득 여부를 이수 기준을 충족했을 경우 P로, 이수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 F로 입력합니다. 2. F로 기재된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합니다. 3. 평가 점수는 0에서 100점까지 훈련생이 획득한 점수를 입력합니다. 입력 시 숫자만 입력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재평가를 본 훈련생의 점수는 재평가를 통해 최종으로 획득한 점수를 입력해야 합니다. 평가를 보지 않은 훈련생은 0점을 입력하고 획득 여부를 F로 입력합니다. 다음으로는 1. 훈련생별 평가 의견을 작성합니다. 평가 의견은 훈련생이 성취한 부분과 부족한 부분이 표현되도록 작성되어야 합니다. 2. 재평가 여부에는 재평가를 실시한 경우 Y로, 재평가를 실시하지 않은 경우 N으로 입력합니다. 3. 재평가 여부에 Y 표기한 훈련생의 재평가 일자를 한 번 더 확인합니다. 4. 평가 일자부터 재평가 여부까지 모두 입력한 후 해당 파일을 저장합니다. 파일 저장 시 저장된 경로를 꼭 확인합니다. 저장된 내용은 업로드하기 전 1. 마지막으로 오류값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입력 형식에 맞는지 확인하며 2. 재평가 일자와 재평가 여부가 서로 맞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합니다. 3. 획득 여부와 평가 점수 그리고 평가 의견이 모두 상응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입력된 내용이 모두 확인되면 저장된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먼저 종합평가서 엑셀 업로드 팝업의 업로드를 클릭하여 그 다음 저장해둔 파일을 찾아 클릭하고 마지막으로 선택된 파일을 확인한 후 열기를 클릭하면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업로드를 클릭한 후 첫째, 업로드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입력값 중 오류가 있을 경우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등록된 내용이 적정하면 둘째, 등록 버튼을 눌러 업로드를 완료합니다. 등록 버튼을 누른 후 다음과 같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1. 화면에 알림 메시지가 뜨며 등록이 불가하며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2. 등록 버튼 하단에 엑셀 또는 한 셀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 3. 다운로드된 오류 메시지 안내 파일을 열어 제2열에 안내되는 오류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본래 파일에서 오류 메시지에 제시된 내용을 수정한 후 다시 업로드하여 등록을 마칩니다. 등록 완료되면 종합평가서가 등록되었습니다 라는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팝업에서의 업로드를 모두 마친 후 1. 업로드된 내용을 마지막으로 확인합니다. 2. 평가 방법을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3. 평가자 성명을 입력합니다. 능력 단위에 해당하는 모든 평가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4. 마지막으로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지금까지 입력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입력된 정보를 모두 확정하게 되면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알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능력 단위별 평가의 경우 각각의 능력 단위 결과를 입력해야 하나 복수의 능력 단위를 통합하여 평가하는 경우 통합된 평가 결과를 각각의 능력 단위 평가 결과로 중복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기계 운용과 에스프레소 음료 제조 능력 단위를 통합하여 평가한 경우 같은 평가 결과를 중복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커피기계 운용과 에스프레소 음료 제조의 능력 단위를 통합 평가하여 하나의 결과를 도출하였다면 그 결과를 한 개의 파일만 입력 및 저장하고 각각 능력 단위의 정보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하는 방법은 앞에서 설명드린 방법과 동일합니다. 훈련 과정 내 각각의 능력 단위에 대한 평가 결과를 모두 입력한 후 상단의 최종 제출 버튼을 눌러 입력한 내용을 확정합니다. 최종 제출 후 수정이 필요한 경우 상단의 회수 버튼을 눌러 제출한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최종 제출 및 회수는 훈련 종료일로부터 30일까지 가능합니다. 그 이후에는 작성 및 제출이 모두 불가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평가 결과 등록 방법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